후보들을 좀 걸러보면은 고심이 계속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네. 첫 번째는.
이제 격리 기간 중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. 걱정이 되어서 연락드렸습니다. 뭐 식사하시는 거나 저녁에 주무시는 거나 좀 불편한 건 없으실까요? 저희 센터 혹시 선생님 들어보셨을까요? 하는 거죠?
네, 그냥 손으로. 하셨잖아요.
네, 제가 했죠, 작년에. <laughs> 즐거운 일이 없어요.
그립톡이랑 손거울.
네, 아, 그립톡.
뭐 찍으시는 것 같은데?
<laughs> 감사해요. 네? 아니요, 다 찍었어요. 이게 끝이에요?
네, 아주 간단하죠.
네. 당사자분께 갖다 드릴 컴퓨터 모니터를 찾으러 왔어요. 아마 이건 거 같은데요. 이걸 찾은 거 같습니다, 바로. 이거 같죠? 다행히도 쉬운 데 있었네요, 찾기. 사장님, 그 와이파이 갖고 가게 그거 주실래요?
예, 예,
박스에다 담아갖고 주셔야 돼요.
예. 여기, 여기.
아, 네, 그거 다 들어있죠.
네.
네. 그 인터넷 신청을 해야 되거든요?
예.
어디 쓰고 계세요?
저기 보세요.
음.
퇴근. 퇴근 처리되었습니다.